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기자입니다. 경기도 안성시에서는요, 공도 건강생활지원센터 바로 걷기 동아리의 체력을 측정했다고 합니다. 안성시 보건소 공도건강생활지원센터는 7월 12일, 17일 안성시 체육회와 연계하여 걷기 동아리 회원들을 대상으로 개인별 체력을 과학적으로 측정, 평가할 수 있는 기초 체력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동아리 회원 60여 명 중에 30여 명이 참여하였으며 기본 검사로 신장, 체중, 체지방 검사를 하고 악력, 유연성, 또 편형성, 근기능, 심폐지구력 등 개인별 체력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검사 결과는 상반기 체력 측정 결과와 비교 분석하여 맞춤형 운동 처방을 제공하며 모든 측정 및 검사 비용은 무료입니다. 공도건강생활지원센터에서는 안성시 체육회 강사 지원으로 걷기 동아리 회원들에게 걷기 역량을 키우기 위한 기초 근력 운동 프로그램인 바로 어르신 생활체육 교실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전 10시에서 11시에 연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건소 관계자는 맞춤형 운동 처방과 또 상시 체력 관리를 위해 이번 기초 체력 검사를 준비했다며 앞으로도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개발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